예, 요게 지금 쓰레기 봉지 안에, 예, 잘 보시면은, 예, 이렇게 묶였죠. 여기 보시면은, 예, 여기 지금 뭔가가, 여기 보이시죠? 예, 노트북 보이시죠, 이게? 예, 여기 노트북입니다. 예, 여기 노트북 보이시죠? 아예 뭐 전원선이 꽂혀 있네요. 이런 걸 뺄 때 유의할 점이 뭐냐면은, 응? 다른 것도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거 이 안에는 좀, 예, 어떤 사람은 요게 이제 여기 찢어가지고, 예, 요거만 싹 뺍니다. 요거 찢어가. 그러면 막 쓰레기가 온데 막 다 다 빠지겠죠, 이게. 그렇긴 좀 수고스럽더라도 제가 당부드리는데, 하시는 분들은 만일에 이런 거, 여기 선도 보이죠, 이게? 이런 거 하시는 분들은 선도 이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게? 선도 쭉 까는 거 보면 안에 전자제품 있다는 거고요. 이런 거, 요 노트북 한 대 있네요. 그런 거 할 때는 위에서부터 떼가지고, 예, 깨끗하게, 예, 뭡니까? 정리를 해주고 해. 여 째가지고, 이거 드러내보면, 여 째가지고 요 필요한 것만 탁 드러내보면 어떻습니까? 쓰레기가 확 쏟아지잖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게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예, 항상 조심해가지고 당부드리겠습니다. 요즘 보면요, 쓰레기 막 이렇게, 엉망으로 해놓고, 막 찢어놓고, 막 훔쳐놓고, 막 저 같은 사람한테, 다 그것이 돌아옵니다. 또 이래 하다 보면은 그런 사람 때문에, 몇몇 사람 때문에 우리 같이 이제 이 선량한 이렇게 고물하시는 분이 오해를 받을 소지가 있습니다. 예. 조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요 노트북 있습니다. 요건 빼겠습니다. 노트북하고 이 안에 지금 엄청나게 들어있습니다. 요 지금 보면. 방금 이거 꺼냈습니다. 이거. 예. 꺼내가지고 지금 정리를 좀 해야 되고요. 예, 놓은 거는 냄비 두 개 하고요. 예, 후라이팬 두 개 하고, 이거 보십시오. 노트북. 예, 뭐 어댑터까지 다 살아있습니다. 예, 집에 가서 한번 꽂아보고, 이거는 노트북 좀 되긴 되는 거네요. 오래된, 예. 예, 좀 오래된 거죠. 예, 하고요. 그 다음에 신발. 야, 신발 좋은 거 나이키 하고요. 나이키하고, 이거는 뭐 역각 끌면서 충분히 사용 가능하겠죠, 이거. 이건 노스페이스가, 이거는 노스페이스네요. 좋은 거네요. 예, 실만하네. 예, 요거는 집어서 작업할 때 신고. 자, 많이 났죠. 앞에 저 뒤집어야 되겠습니다. 저 안에 지금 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또. 예. 컴퓨터를 이제 한번 집에 가져와 봤습니다. 이렇게. 예. 이제 여기 이제 쓰레기 봉투 속에서 예, 있었던 건데, 예, 먼지 좀 닦아가지고요. 예, 겉으로 보기에는 이게 세트로 되어 있습니다. 뭐 마우스도 들어있고요. 삼성 마우스도 같이 들어있었고, 예, 아답터, 예, 19V, 19V 3.16A 요 들어있는 요 아답터도, 예, 변압기도 같이 들어있었습니다. 이런 아답터도 여기 상당히, 예, 구하기 힘듭니다. 사실 이거 살려면은 2만원, 3만원 줘야 됩니다. 이거 뭐 최소한 만원대, 15,000원 이 정도는 줘야 그래도 구입할 수 있는, 예, 아답터거든요. 이런 거 굉장히 구하기, 컴퓨터만 있다고 해서 안 됩니다. 아답터가 있어야 반드시, 예, 이게 작동을 되는지 안 되는지 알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걸 한번 오늘 제가 실제로 지금 금방 이제 저기 보시면 알겠지만 쓰레기 봉투가, 예, 아직 저기 있습니다. 저기. 예, 금방 이거 빼가지고 지금, 예, 날 밟자마자 빼가지고 지금, 예, 그대로 같이 한번 보는 겁니다. 이게 뭐 제가 뭐 사전에 뭐 이렇게 꽂아서 해본다든가 그런 걸 하는 게 아니고 직접 되는지 안 되는지 실제로 해보고 안 되면은 이제 분해하면 되니까요. 안 되면은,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삼성 이렇게 생겼고요. 그 다음에 모델명이 <clears throat> 예, 삼성 노트 컴퓨터 NTRB 500입니다. 509. 예, NT-RV5 RV NT-RV 509입니다. NT-RV509. RV 맞죠 이거? 예, RV509. 예, 있네. 센스, 그냥 뭐 센스 RV509라고 치면 오겠네요. 센스 RV509라고 인터넷 치면 모델명이 나오겠네요. 센스 RV509 여기 있죠. 센스 RV509. 예, 정격 입력은 39V 3.16A입니다. 근데 이 아답터가 아, 19V 3.16 맞네요. 19V 3.16. 예, 정확하네. 정확하고요. 아마 이제 이쪽에 이제 아마 하드디스크가 들어있는 것 같고요. 요거는 이제 배터리고요. 요쪽에 메인보드가 들어있을 거고. 요 보이네. 하드디스크 보이네요. 자, 한번 켜볼게요. 일단은 자, 일단 켜가지고 되면은 대박인데, 일단 뭐 오래돼 가지고 이걸 이제 이런 경우에는 아마도 이제 윈도우 XP나 윈도우 7이 깔려 있을 확률이 많겠죠, 아마도. 인텔 펜티엄 인사이드. 아마 XP나 7이 깔려 있을 확률이 많겠네요. 윈도우 7이 깔려 있을 확률이 많겠네요. 연도가 몇 년도 나노? 2011년, 2011년이니까 요거 뭐 제조 연도는 2011년입니다. 아마 윈도우 12, 윈도우 7이 깔려 있을 확률이 많겠네요. 이게 윈도우 XP나 7, 뭐 7으로 봅니다. 저는 이렇게. 예. 한번 꽂아 볼게요. 예. 이렇게 안 켜지네. 일단은 전원선을 한번 켜가지고, 이런 경우는 이제 윈도우 10을 굳이 윈도우 10으로 업그레이드 하실 필요 없습니다. 사실 뭐 많이 된다고 가정했을 때 윈도우 아마 이게 업그레이드가 안 될 겁니다. 이게 윈도우 10으로 안 깔릴 겁니다. 이게 이 센서, 이 오래된 거 이런 거는 윈도우 까는 방법이 있긴 있습니다. 있긴 있는데 저도 한 깔아봤거든요. 한 깔아봤는데 그 뭡니까, 무선 랜카드를 빼고 그리 깔면 깔립니다. 깔리기는 또. 자, 꽂아서 한번 테스트를 한번 해봅시다. 마우스도 좀 연결해 가지고 한번 되면은 작동을 좀 시켜보고, 일단 마우스 되는지 안 되는지 먼저 보고요.
전원이 돌았는데, 지금 전원이 돌았는데, 전원이 안 들어오는 것 같은데. 잠깐만요. 이게 전원선이 여기 맞는데, 전원이 불이 돌아야 되는데 불이 안 들어오는데, 조금 기다려 봅시다. 이게 너무 오래돼 가지고, 오래되면은 이게 전원이 잠시 기다려줘야 되거든요, 또. 일단은 껐다가 다시 켜가지고 볼게요. 아, 들어오네요. 들어옵니다. 이야, 화면이 보이십니까? 지금 잘 안 보실 것 같은데. 윈도우, 예, 윈도우용 XP는 아닌 것 같은데 이게 7이죠. 이게 윈도우 7 깔려있네요. 잘 안 보이시죠? 지금 햇빛 때문에 바깥에 이게 방 안에가 좀 깜깜하면 좋은데 잘 보이는데 이게 화면 자체가 예, 화면 뜨네요. 이게 조금 부팅하는 시간이 조금 걸리네요. 잠깐만요. 제가 여기에 한번 마우스를 한번 조작을 해가지고 마우스를 꽂아가지고 요것도 되는, 요걸로도 되긴 되는데 요걸로 하면 아무래도 불편하죠. 이게 이걸로 하니까 이게 뭐 안 돼서 잘 안 되더라고, 이게 조정이. 야, 됐네요. 야, 하나 건졌네 또. 야, 이런 걸 갖다가 이제 쓰레기 봉투 속에 넣어서 버리니까 어떻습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되고 이게 안 움직이지? 그게 있어야 되는데. 가만히 있어. 마우스는 또 이거 안 되네. 마우스 그게 있어야 되네, 이게. 마우스가 이것도 공정이 안 되네. 잠깐만. 이걸 가져와 가지고 먼지를 좀 털고 일단은 마우스패드 이거 <laughs> 오래됐는데 이걸로 한번 사용해 봅시다. 이걸 되는가? 아, 되네. 마우스패드가 있어야 되네. 밑에 받쳐주는 게 있어야 되네. 자, 한번 컴퓨터 사양을 한번 볼게요. 일단은 프로그램 말고 여기에 이제 제어판에 들어가서 한번 볼게요. 그냥 컴퓨터에 시스템 속성 여기 한번. 일단은 하드디스크는 지금 하드디스크는 보시다시피, 하드디스크 용량은 여기에 232, 저쪽에 232, 여기에 분할되어 있는 CD로 C 드라이브와 D 드라이브 분할되어 있는데 D 드라이브는 예, 포맷에서 버리는 것 같습니다. D 드라이브는 포맷에서 버리는 것 같고, 포맷했는지 원래 자료가 없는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없고요. 한 500기가 하드디스크는 500으로 들어있네요. 500. 500이 들어있고, 시스템 폴더 뭐 있고, 예, 문서 비디오 하여튼, 예, 이렇게 버리면은 이 컴퓨터 이거 개인 정보 다 그 뭡니까? 저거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예, 하드디스크 파괴되는 거예요. 완전 컴퓨터 본체 자체를 이렇게 버려놨는데, 참, 뭐 이렇게 우리 같은 사람은 좋지만은 이거 버리는 사람 입장에서는 이렇게 버리면은 상당히 이거 한 멀쩡하지 않습니까 이거? 아마 업그레이드 가능할 것 같은데요. 지금 한번 볼게요. 시스템 속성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예, 윈도우 7 깔려 있고요. 보시면은 예, 윈도우 7이 이렇게 깔려 있고요. 아, 눈이 나빠서 지금. 예, 요렇습니다. 지금 보면은 인텔 펜티엄 CPU P6200 깔려있네요.
예, P6200 꽂혀 있고요. 메모리는 램은 3기가. 예, 램은 3기가. 램은 업그레이드 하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램은 업그레이드 하면, 시스템 종류는 32비트 운영체제. 예, 역시 32비트. 예, 정품 윈도우에 대한 정품 인증을 받 제품 키도 있고요. 이게 예, 윈도우 7입니다. 예, 윈도우 7. 장치 드라이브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일단은 장치 시스템 보호 장치 관리자에 들어가서 예, 시스템 장치 한번 볼게요. 평문 시스템 잠시만요. 야, 이거 두 가지 촬영하고 이거 하려고 하려니까 좀 힘드네. 시스템 보호, 고급 시스템 설정. 여기에 이거 블루투스도 지금 되네요. 예, 블루투스도 됩니다. 지금 여기 시스템 폴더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 시스템 폴더에 보니까 뭐 비디오 시간 뭐 이런 거 있네요. 음악, 셀렉션 이런 거 있고, DVD 되고요. 제어판에, 예, 제어판에 보니까 여기에, 예, 여기 장치 추가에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무슨 장치 깔려있네 한번 볼게요. 여기 엔터테인먼트 장치 블루투스, 예, 블루투스 됩니다. 이거. 예, 블루투스가 되네요. 이게 블루투스가 지금 안에 뭡니까? 그게 깔려있는 그게 뭡니까? 칩이 꽂혀 있는 것 같습니다. 블루투스 되고요.
일반 조사는 장치 및 프린트 보기, 장치 및 프린트 보기, 장치 및 프린트 보기요. 눌러볼게요. 예, 속도는 그렇게 빠르진 않습니다. 예, 뭐 장치, 뭐 여러 가지 장치가 연결되는 C 드라이브 한번 열어봅시다. 예, C 드라이브. 예, 뭐 나름대로 이분이 버릴 때 나름대로 뭐 지울 거는 좀 지웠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비디오 같은데 이래 열어보면 없고요. 네이버 콜 사진도 없고 음악도 없고, 그렇게 나름대로 뭐 지울 거는 좀 지우고 버렸다고 자기 자신이 생각했는데 이게 사실 전혀 그렇지 않거든요. 지금 제가 잠시 우리 집 인터넷에 연결해 가지고 유튜브가 되는지 안 되는지 한번 볼게요. 예, 우리 집에 지금 와이파이로 한번 연결해 볼게요. 지금. 이게 예, 연결했습니다. 이게 보안 문제가 좀 있어 그렇지, 사실 윈도우 7 같은 경우에는, 예, 지금 이제 업그레이드가 진짜 안 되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익스플로러를 사용하지 말고 크롬으로 사용하면 아무 관계 없습니다. 지금. 예, 사용하는데 아무 지장 없습니다. 저도 이제 윈도우 7에 아주 익숙해져 있어 가지고 그런데 윈도우 10이나 윈도우 지금 11까지 이렇게 하잖아요, 운영체제가. 근데 이 크롬으로 사용하면 윈도우 7도 사용 가능합니다. 이거. 예, 지금 뭐 업데이트가 잘 안 돼서 그렇지. 자, 여기 한번 유튜브를 한번 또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 우리 집 와이파이로 연결해 봤습니다. 연결되고요.
속도가 약간 느리네요. 약간. 예, 아무래도 요거는 이제, 예, 속도가 많이 안 놉니다. 지금 구글 떴죠. 아, 속도가 많이 안 노는데 그래도 뭐 사용하는 데는 유튜브 본다든가 뭐 이런 데는 사용하는 데는 아무 지장 없겠는데요. 지금. 예, 떴습니다. 이렇게. 예, 떴죠. 야, 떴는데 바로 제 영상이 바로 뜨네요. 제 영상이 이게. 예, 이거 제가 올린 영상 아닙니까 이거? 아닌가? 아, 여기 있네요. 금이 어디 있나 이거 물으신다면 이거 제 영상이다. 한번 켜볼게요. 이거 제 영상 아닙니까?
추억의 이마트송이 새롭게 돌아왔어요.
광고, 여러분들 뭐 광고 될 수 있도록 건너뛰지 하지 마시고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잃어버린 이마트 30주년.
이게 봐주면은, 예, 제가 광고 수입이 있어야지 그래도 뭐 어느 정도 수입이 나오거든요.
나에게 딱 맞는 보험료가 내 손에. 실시간 사고 처리 서비스가 내 손에. 24시간 가평가입이 내 손에. 필요한 건 다 내 손에 보험.
근데 뭐
DB손해보험 다이렉트.
끝까지 뭐 봐주시면 고마운데 광고를 좀 봐주시면은 좋겠습니다. 이게 제 영상입니다, 이게. 그래서 이게 이제 유튜브를 윈도우 7이라도 유튜브를 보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습니다, 이거. 그리고 크롬을 사용하시고 익스플로러 이제는 이제 완전히 갔죠, 이제. 예. 이제 윈도우 7을 크롬으로 보시면은, 예, 유튜브도 시청하시고 하는 데는 아무 지장 없습니다. 약간 이제 지금 느리거든요, 약간. 그런데 뭐 전혀 뭐 몇 초 상관, 예, 그런 상관인데, 만일에 업그레이드를 하신다고 하실 경우에는 추천드리는데, 윈도우 10이라든가 11로 업그레이드 하실 경우에는 아마 이 기종 같은 거는 센서 이 10년 넘은 같은 거는 안 깔릴 겁니다. 아마 윈도우 10이 안 깔릴 겁니다. 그럴 경우에는 뒤에 열어 가지고요, 그 랜카드 있습니까? 무선 랜카드. 예, 그걸 제거하고 아마 까시면 깔린다고 내가 들었거든요. 저도 한번 그래가지고 성공한 적이 있거든요, 예전에. 예, 보는데 지장 없죠.
지금 저 와이파이를 이제 우리 집에 이제 방 안에 있는 와이파이를 지금 마당에서 잡아도 잡히잖아요. 이렇게 끊김없이 잘 돌아가잖아요. 그래서 제가 나중에 이제 지금은 아니지만 이제 나중에 이제 생방송도 아마 예정이거든요. 지금 생방송 장비가 없어가지고, 예, 그거는 하려면은 좀 마이크도 좀 있어야 되고, 아마 휴대폰으로도 할 수는 있는데, 지금 제가 쓰는 휴대폰으로 촬영하는 거는 이제 공기계로 하고 있거든요. 공기계. 전부 다 이제 주워 가지고 이제 이렇게 쓸만한 것 가지고 지금 주워놓은 핸드폰으로 지금 공기계가 하고 있고, 지금 제가 이제 일반 통화용으로 쓰는 거는 핸드폰은, 예, 일반 폴드폰입니다. 폴드폰. 스마트폰이 아니고. 그래서 스마트폰을 이제 하나 장만하면은 실질적으로 이제 그 데이터를, 무제한 데이터를 잡는 그 요금이 비싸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러면 생방송도 뭐 가능한데, 휴대폰 하나만 가지고 생방송을 진행하기에는 상당히 좀 애로사항이 있습니다. 목소리도 잘 안 당기고 잘 안 당기고, 예, 마이크도 있어야 되고, 예, 그런 게 있으니까 나중에 그거는 하면은 생방송 딱 해놓고 요거는 요 화면을 딱 보면서 요거는 이제 모니터로 사용하면 되겠죠, 이게. 만약에 생방송 할 때 이제 난 큰 화면으로 볼 때 이렇게 크게 켜놓고 이거 모니터로 활용하면 되겠죠, 이게. 끊기지 않고 잘 되네요, 이거 와이파이 잡으러. 되죠. 자, 그래서 오늘은 요 볼륨을 꺼놔야 되겠다. 이게 지금 오늘은 그래서 요거 주워 왔는데 대박입니다. 이 정도 토마 제가 뭐 이걸 판매를 하느냐, 뭐 사용을 하느냐, 이거는 제가 결정할 문제인데, 예, 뭐 제가 사용해도 되겠습니다. 이 정도 같으면 윈도우 7 같으면 아직까지 요거는 업그레이드 해도, 예, 가능합니다. 제가 할 수 있습니다. 제가 윈도우 10을 한번 깔아봤고, 요런 비슷한 기종을 제가 윈도우 10을 한번 깔아봤습니다. 근데 안 깔립니다. 이게 안 깔린다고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시고, 램카드 있습니까? 안에 뜯어보면은 무슨 램카드를 빼고 난 다음에 깔면은 깔립니다. 거기.
그 한번 그런 방법을 한번 해보십시오. 깔립니다. 예. 예, 오늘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예, 뭐 큰 수입을 한번 잡았습니다. 이렇게 아주 깨끗하고 뭐 기스도 하나 없이, 예, 보시면 알겠지만 깨끗합니다. 이게 이제 쓰레기, 예, 종량제 봉투 속에서 제가 건져낸 겁니다. 보물입니다. 그래서 쓰레기가 쓰레기가 아닙니다. 잘만 이렇게, 예, 이렇게 그걸 하면은, 잘 보면은, 자세히 보면은, 그게 뭐 쓰레기도 쓰레기가 아닌 것이, 사람, 전에도 말씀드린 쓰레기 버리는 사람의 어떤 심리 상태를 알아야 됩니다. 예, 심리 상태. 그 심리 상태에 그 사람의 스토리를 알아야, 버리는 사람의 스토리를 파악해야, 아, 여기에 뭐가 들어있겠다, 좋은 것이 들어있겠다, 쓸만한 것이 들어있겠다, 그것이 나옵니다. 예. 오늘 요것도 고장났으면 또 분해 한번 해보려고 그랬는데, 완전히 작동도 안 되고, 완전히 뭐, 빡하게 새 겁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여기 배터리도 지금 보면은, 예, 아까 배터리를 보니까, 아, 배터리도 멀쩡합니다. 배터리도 금방 꽂았는데, 조금 있으니까 100% 충전이 됐더라고요. 예, 오늘도, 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대박입니다. 예, 이렇게 대박하면 나는 날이 있어야 또, 기분 좋죠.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요 제 모습입니다. 요. 아주 오래된 영상인데, 작년 영상 같습니다. 여름에. 반팔 입고 요 모니터 분해하는 영상인 것 같은데, 요, 예, 여름 영상 같죠. 아마. 짧은 팔 입고. 예, 유튜브 들어가니까 바로 뜨네요. 제 영상이. 예, 와이파이로 잡으니까, 그렇게 이게 자주 자기 영상은 자주 보는 영상 있지 않습니까? 그런 영상은 추천 영상으로 앞에 앞면에 자꾸 띄워줍니다. 이게 유튜브가. 예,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뵙겠습니다. 예, 대박입니다. 예, 여러분들 덕분에 오늘 또 행운이 찾아오네요. 예, 감사합니다. 건강하십시오.